우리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조선시대 이전으로 돌리겠다는 것과 마찬가지 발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당의 최고위원이자 3대 특검 종합대응특별위원장이라는
우리 그런데 전현희 최고님도 머리가 크네.
전현희 의원이 내란 특별재판부 카드를 꺼내들고 있습니다. 도를 넘어도 한참 넘었습니다. 내란 특별재판부 설치는 입법 독재이고 그 자체가 헌법 파괴 행위입니다. 특별재판부가 민주당에 의해 민주당을 위해 수사하고 기소하고 재판까지 한다면 그것은 삼권분립 민주주의 국가가 아닙니다. 심지어 판결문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집권당 자신의 편은 무분별하게 사면하는 상황에서 특별재판부 설치는 대한민국의 법치에 대한 국민 신뢰를 극도로 파괴할 것입니다. 사법부에 알아서 기라는 협박이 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이 내란 재판에서 기소된 사람들이 무죄가 났을 때는 저는 결국은 이 정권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에 결국은 치명적인 리스크로 다가올 것이기 때문에 그걸 막기 위해서 삼권 분립까지도 무시하고 내란특별재판부를 만들겠다는 것이 아닌가.